Hola, buenos días, buenas tardes o buenas noches. ¿Qué tal? ¿Cómo están? 네, 안녕하세요. 미라솔 스페인어 솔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랑 합성어를 하나 살펴볼 건데요. 되게 되게 쉬운 단어들로 이루어져 있어요. 자, 일단 여러분들 키가 크다 하면 생각나는 형용사 뭔가요? Alto, alta 요거 있죠? 뭔가 높을 때, 키가 클 때 쓰는 표현. 자, 이 단어와 voz, 목소리란 뜻의 단어입니다. Voz. 이 두 개가 합쳐져서 스피커라는 뜻이 돼요. 뭔가 큰 소리로 나잖아요, 스피커는. 그쵸? 자, 여러분들 같이 읽어봅시다. Altavoz. 한 번 더. Altavoz. 자, 여러분들이 한번 천천히 읽어볼게요. 시작. Voz 자체가 여성명사여서 여러분들이 이거 여성명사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대부분의 합성어는 남성명사입니다. 그래서 el altavoz, 뭐 복수로 쓰면 los altavoces 이렇게 쓰겠죠. 자, 예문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Los altavoces de mi computador no funcionan. 한 번 더. Los altavoces de mi computador no funcionan. 마지막 조금 더 천천히. Los altavoces de mi computador no funcionan. 자, computador는 처음 보셨더라도 무슨 단어인지 아시겠죠? 컴퓨터고요. Funcionar 동사, 뭐 작동하다예요. 즉, 내 컴퓨터 스피커들이 작동을 안 한다 하죠. 보통 컴퓨터에 이렇게 두 개씩 딸려 있나요? 자, 여러분들이 한번 천천히 읽어볼게요. 시작. 자, 잘 읽으셨습니다. 여기서 altavoces라고 쓰였죠. 자, 두 번째 여러분, 그 altavoz inteligente라 하면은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스피커인데 이름 불러가면서 무슨 노래 틀어줘? 하면은 노래 틀어주고, 뭐 이런 인공지능, 그쵸? 스마트 스피커라고 하죠. 한국어로는. 한국어가 아닌데. 자, 이런 기기들을 스페인어로는 altavoz inteligente라고 하거든요. 아, 야, 나 그 스마트 스피커 하나 샀어. 어떻게 한대요? 스페인어로? Compré un altavoz inteligente. 한 번 더. Compré un altavoz inteligente. 여러분들이 읽어볼게요. 시작. 자, 잘 보셨나요, 여러분들? Altavoz 스피커라는 뜻으로 쓰였고요. Altavoz inteligente라든지 아니면 altavoz de mi computador. 뭐 핸드폰도 스피커 있죠? Altavoz de mi teléfono 혹은 mi móvil 이런 거 써주시면 되겠죠. 자, 오늘의 표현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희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 Nos vemos. Chao, chao.